첫 번째 경기 몽펠리에 대 랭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몽펠리에는 수비 위주의 5-4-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밀집형 수비 블록을 형성하며 실점 최소화에 집중하고 있고, 하지만 줄리앙, 구갱, 사냥 등 수비 및 중원 자원들이 대거 이탈한 현재 커버 라인과 라인 간격 조율에서 명확한 허점을 드러내고 있고, 전방 은디아예의 개인 역습 의존도는 높으나 중원 지원 타이밍이 늦고 전개 템포도 제한적이어서 공격의 입체성이 거의 없는 상태다. 랭스는 디아와라 감독이 이끄는 팀답게 선수비 후역습 전술의 완성도가 매우 높은 편이며, 특히 이토준야와 나카무라가 측면에서 침투 타이밍과 볼 운반 능력 모두를 겸비하고 있으며, 시바체우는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움직임을 통해 득점 마무리를 책임지고 있고, 수비 시에는 하프라인 아래에서 압박 없이 라인을 내리고 상대가 전진하면 그 틈을 활용해 역습 타이밍을 노리는 전술 구조가 효과적으로 작동 중이며, 몽펠리에처럼 전개 속도가 느리고 수비 간격이 무너지는 팀을 상대로는 특히 강한 면모를 보인다. 랭스는 선수비 후역습 구조 내에서 상대 전진을 유도, 빈 공간 침투, 단순한 마무리라는 명확한 전술 흐름을 반복하고 있으며, 몽펠리에는 이를 방어할 커버 능력과 중원 템포가 현저히 부족한 상태고, 전술 완성도와 대응 효율 모두에서 랭스가 확실한 전술적 우위를 점하고 있다. 두 번째 경기 낭트 대 툴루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낭트는 수비 안정과 간격 조율을 바탕으로 한 5-3-2 포메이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하프라인 아래에서의 응집력 있는 수비와 전환 타이밍이 특징이며, 에브리는 제공권과 세트피스 위협을 책임지고 있으며, 레프낭과 시몬은 중원에서의 볼 배급과 빠른 역습 전개에 기여하고 있고, 비록 일부 수비 자원의 이탈이 있긴 하나 전체적인 조직력은 유지되고 있고 홈에서의 압박 강도는 일정 수준 이상을 유지 중이다. 툴루즈는 현재 리그 5연패에 빠지며 극심한 부진에 허덕이고 있고, 맥켄지의 징계 결장, 슈미트와 니콜라이센의 부상으로 인해 센터백 조합이 흔들리고 있으며 빌드업 전개가 원활하게 이어지지 않는 흐름이며, 특히 이선 미드필드 라인과 수비 라인 사이 공간이 자주 벌어지며 상대 역습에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고, 수비 조직은 잦은 교체로 인해 커뮤니케이션이 무너졌고 공격에서는 결정력 부족과 템포 붕괴가 이어지고 있다. 낭트는 수비 안정성과 전환 속도에서 분명한 조직적 강점을 유지하고 있으며, 툴루즈는 수비 리더의 이탈과 연속된 부진 속에서 템포 유지와 간격 조율 모두 무너진 상태고, 총체적 전술 안정성과 흐름 면에서 낭트가 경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 경기 리버풀 대 토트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리버풀은 홈 경기에서 압도적인 전개 속도와 다이렉트한 득점 루트를 통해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가져가는 흐름이 뚜렷하며, 살라는 여전히 박스 안에서 가장 위협적인 피니셔이며, 디아즈와 각포 역시 1대1 돌파 및 역습 전환에서 높은 효율을 보여주고 있고, 중앙 미드필더들의 커버 범위가 넓고 전방 압박 이후 2차 볼 회수 능력이 좋아 토트넘과 같은 후방 빌드업 팀을 상대로 실전에서 강한 압박 우위를 기대할 수 있다. 토트넘은 현재 손흥민의 결장 가능성이 대두되며 전방에서의 파괴력에 직접적인 타격이 예상된다. 히샬리송과 클루셉스키는 공격 전개에서 일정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나 결정력과 찬스 창출력 모두 손흥민의 존재와 비교하면 무게감이 떨어진다. 드라구신 이탈로 인해 수비 밸런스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이며 리버풀의 강한 전방 압박에 대한 탈출 루트가 제한적인 상황이며 특히 전방 압박을 견디지 못할 경우 볼 소유권을 쉽게 넘겨주며 실점으로 이어지는 위험이 크다. 리버풀은 경기 전체를 강하게 밀어붙이는 전개 방식과 박스 안에서의 피니시 효율까지 모두 정돈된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손흥민의 결장은 토트넘 공격의 방향성과 무게 중심을 송두리째 흔드는 변수이며 이 경기는 압도적 전개 밸런스를 갖춘 리버풀이 경기 주도권을 끝까지 틀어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번째 경기 브레멘 대 장파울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브레멘은 최근 4연승을 기록하며 완연한 상승세에 진입한 상태고 3-5-2 포메이션 속에서 중앙 밀집과 측면 연계를 유기적으로 활용하며 둑시와 버크가 박스 안에서 위치 선정 세컨볼 대응력에서 큰 강점을 드러내고 있고 특히 바이저의 측면 전환과 박스인 근 접근이 활발해 침투 타이밍과 마무리 패턴이 안정적이며 벨리코비치의 부상은 아쉽지만 수비 조율과 탈압박 전개는 유지되고 있다. 상파울리는 3-4-3 포메이션을 유지하지만 부상자 누적과 전술 완성도 저하로 최근 흐름이 매우 불안정한 상태고 부르헤르트와 어빈, 매치 등 핵심 자원의 동시 이탈은 수비라인 간격 유지와 이선 전개 완성도의 심각한 공백을 유발하고 있으며 특히 박스 안 수비 조율과 중원 압박 대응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고 있고 시나니가 고립되고 길라보기의 움직임도 위협적이지 않다는 평가가 반복되는 상황이다. 브레멘은 완성도 높은 전개와 결정력으로 상대 실책을 효과적으로 공략하고 있으며 상파울리는 현재 구조적 붕괴와 부상자 누적으로 전후반 템포 유지 자체가 어렵고 전개 마이너스 결정력 마이너스 흐름 모두 브레멘이 상위에 있는 매치업이다. 다섯 번째 경기 노팅엄 대 맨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노팅엄은 4-4-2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우드 엘랑가의 활동량과 속도를 활용한 역습 패턴을 자주 활용한다. 하지만 중원에서의 볼 점유율 확보에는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수비 시 간격 유지가 불안정한 흐름도 지속되고 있고 특히 맨시티처럼 점유율과 공간 점유가 강한 팀을 상대로는 수비 블록이 무너지는 시간대가 점점 빨라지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고 엘랑가의 스피드는 날카롭지만 공수 전환의 주도권을 쥘 수 없는 전술 구조 속에서 위협적인 전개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시티는 공이 위치한 지역을 중심으로 수적 우위를 만드는 전술을 바탕으로 최대한 많은 선수들이 볼 주변에 몰려들며 점유율을 극대화하는 운영을 펼치고 있고 베르나르도 실바는 볼 간수와 탈압박에서 최고의 안정감을 보이고 있고 더 브라이너는 off the ball 움직임과 함께 킬패스를 통해 전방 기회를 꾸준히 창출하고 있고 이번 경기에서도 맨시티는 공을 오래 소유하면서 노팅엄 선수들을 체력적으로 압박하는 흐름을 전개할 가능성이 높고 전술적 완성도, 전개 속도, 볼 점유율까지 모두 맨시티 쪽으로 기울어 있다. 노팅엄은 수비 블록을 갖추고 있음에도 맨시티의 점유 전술에 주도권을 뺏길 가능성이 높고 공간 점유와 체력 압박이라는 현대 축구의 핵심 요소에서 맨시티가 훨씬 더 완성도 높은 운영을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이며 이번 경기 역시 점유율과 체력적 압도에서 비롯된 흐름으로 홈팀 기준 패배 가능성이 강하게 예상된다.
여섯 번째 경기 유벤투스 대 AC몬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유벤투스는 일부 주전 자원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전방 삼각편대 구성과 이선 전개 안정성을 기반으로 홈 경기에서의 경기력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고, 블라호비치는 박스 안 결정력과 헤더 경합에서 강점을 보이며 콜로무아니와 곤잘레스는 침투 타이밍과 연계 플레이가 매끄럽고, 중원은 로카텔리와 파지올리 중심으로 수비 전환과 볼 회수가 빠르고 라인 간격 유지가 탄탄한 만큼 상대가 점유율을 높이더라도 역습 시 치명적인 한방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다. 몬차는 현재 4연패에 빠지며 팀 전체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다. 공격진의 결정력이 떨어지고 중원은 압박 시 빠르게 볼을 잃는 구조적인 약점을 반복 중이며 담브로시오와 이조 등 수비진의 부상 이탈로 인해 라인 간격이 불안정하고 상대 역습에 쉽게 뚫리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고, 특히 최근 경기들에서 선 실점 이후 전술 대응력이 부족하여 경기 흐름을 다시 가져오지 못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 유벤투스는 연패에 빠진 상대를 상대로 전술 밸런스, 결정력, 전개 조직력 모든 면에서 앞서 있는 상황이며 몬차는 연패 흐름과 수비 붕괴로 인해 경기 내내 어려운 운영이 불가피한 구도고, 이번 경기는 전술적 완성도와 심리적 안정감에서 앞선 유벤투스의 승리가 유력하다.